그동안 논란이 됐던 종교인 과세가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교회의 준비사항은 무엇일지 잠시 후 알아봅니다. IS의 공격으로 인해 중동 기독교인들의 끊임없는 탈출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고향을 떠나는 이집트 기독교인들의 상황, 현지 연결해 들어봅니다. 올해 열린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 시상식에서 문병호 교수의 기독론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오늘 문화산책에서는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 수상작들을 만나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광록 목사입니다. 설득에 필요한 요소로 중요한 것이 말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와 감성, 그리고 논리력을 꼽는다고 합니다. 갈등이 발생되는 곳의 공통점은 설득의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일이 진행됐다는 건데요. 국내적으로 요즘처럼 설득이 필요한 시대가 또 있었을까 싶습니다. 상대방을 이해시키기 위한 노력, 이건 국가나 개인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 첫 순서로 교계 뉴스부터 전해드립니다. 종교인 과세를 위한 소득세법 일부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2018년부터 종교인 납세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교회가 이에 대한 대책이 없는 상황인데요. 종교인 과세 시행에 대한 교회의 과제와 대처 방안은 무엇인지 유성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회 최초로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일명 김영란법을 교회에 적용해 시행세칙을 확정한 분당중앙교회 최종천 목사는 조심스러워하면서도 단호하게 앞으로 교회와 목회자가 더욱 투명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종천 목사는 사단법인 교회갱신협의회 인천지역협의회가 종교인 과세 시행에 대한 교회의 과제와 대처를 주제로 마련한 목회자 세미나에서 종교인 과세 시행 의미와 대처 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세미나 장소를 가득 메운 참석자들은 종교인 과세 시행에 대해 높은 관심을 보이며 최 목사의 강의에 집중했습니다. 최 목사는 먼저 교단과 교계 연합기관 등이 연합해 납세 경험과 납세 지식이 부족한 목회자들을 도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각 교단과 그리고 교회 연합기관에서 정부와 더불어서 가장 합당하고 효과적인 방안을 제시하고 그것을 각 교단을 통해서 각 교회들에게 공지하고 교육해서 종교인 납세와 관련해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종천 목사는 종교의 의미 있는 사회기여와 공헌 달성을 위한 종교인 과세 관련 합법의 범위와 한정을 설정해야 하며 무엇보다 교회와 목회자가 예산 운영에 있어 적법과 절차, 공지의 원칙이 잘 지켜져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예산을 집행하는 과정 속에서 정확한 세부 예산의 확보, 그리고 그것의 집행, 그리고 그것을 통한 결산 과정이 투명하게 이루어짐으로 사회적인 신뢰와 더불어서 교회가 사회를 설득할 수 있고 오히려 대사회적으로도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고 은혜를 이룰 수 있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종교인 과세 시행을 앞두고 교회가 혼란의 수렁에 빠질 것인지 오히려 순기능이 발휘돼 기독교가 대사회적으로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종천 목사는 강의에 참석한 목회자들에게 지금 이 상황이 복음의 본질을 추구하고 부흥 우선보다 흠결 없는 교회, 약자 없는 교회를 위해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
이어서 그 밖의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헝가리 개혁교회 총회 관계자들이 지난 7일 오전 C채널을 방문했습니다. 2017 명성교회 3월 특별새벽 집회 참석차 한국을 방문한 헝가리 개혁교회 총회 빼케떼 까로이 주교와 너지 템플롬교회 버드 지그몬드 목사 등은 C채널을 찾아 스튜디오 등을 둘러본 후 C채널 회장 및 직원들과 함께 방송선교의 비전을 나눴습니다. 총회 관계자들은 한국교회의 열정, 활발한 방송선교와 높은 기술 수준에 큰 감명을 받았다며 헝가리에도 기독교 방송국이 생긴다면 앞서가고 있는 C채널의 기술적 노하우를 배우고 서로 협력해 나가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헝가리 개혁교회는 현재 1,200교회, 헝가리 인구의 약 20%가 속해 있으며 종교개혁의 불길이 번져가던 16세기 당시 헝가리 전체 인구의 90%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활발한 활동을 벌였던 교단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임원회를 통해 3인 공동대표회장 체제를 중심으로 하는 정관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기총은 이들 3명의 후보를 대표회장 추천위원회가 선임하고 총회에서 최종적으로 과반수 동의를 얻어 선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후쿠시마 핵발전 폭발 사고 6주기를 맞아 한국 YWCA 연합회가 3월 둘째 주를 노모어 후쿠시마 탈핵 주간으로 선포했습니다. YWCA는 탈핵 주간 동안 전국적으로 탈핵 캠페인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본 월드미션이 몽골 종모드시에 본죽 지점과 일터교회가 결합된 본죽엔 도시락 카페 3호점을 개설했습니다. 본 월드미션은 매장에서 발생한 수익을 복음 전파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필룩스 조명박물관이 지난해 필룩스 라이트아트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고병성 작가의 초대 개인전을 오는 5월 21일까지 남양주시 필룩스 조명박물관에서 개최합니다.
이번에는 나라밖 소식입니다. 최근 중국에서 만들어진 뮤지컬 룻의 이야기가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편의 뮤지컬을 통해 전해진 복음으로 많은 이들이 변화하고 있다는데요. 중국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This is a performance that has never been seen before in China. During the Chinese New Year holidays, theater goers will have the opportunity to see the biblical story of Ruth on national stages. Many have never heard of the story, which is centered on the true love relationship between Ruth and her mother-in-law, Naomi. The show producers are hoping the play may improve family relationships. Modern Chinese newlyweds often have difficulties getting along with their in-laws. Without proper guidance on solving the conflicts, families split up. For many young Chinese women, maintaining family unity can be challenging.
As a woman, pleasing my mother-in-law is my top priority. I don't want my husband knowing his mom doesn't like me.
Family strife is one of the reasons why the divorce rate in China is rising. According to a state media report, nearly 4 million couples ended their marriages in China in 2016. That's a 5.6% increase from 2014. Christians are hoping young Chinese may receive biblical guidance from attending the performance. The story shows how to maintain strong family relationships.
就是模特，
We've worked hard to make the play biblically accurate. The younger generation enjoys the theater, and we're making efforts to make the story more relevant to them.
During the production process, some of the crew members sought wisdom and guidance from the Lord.
The only question I thought about the whole time was, how should we present this Christian story? I knew many broken Chinese families need to know the story. The conflicts among family members in China are greater than ever. This could be the chance to heal some of the broken relationships. I pray the Spirit could make miracles.
The cast was only given 40 days to rehearse before the public opening. The directors work hard to deliver Ruth's message in a simple way.
We created additional characters within this play. We want the audience to know wrongdoers are just a part of life. However, the righteous will always win the battles in the end.
The sets and lighting design allow viewers to feel as if they were taken back to the biblical period.
We invited historians from Israel to design the stage scenes along with the music with us. Hopefully, our audience is going to enjoy the time travel experience.
Cast members are professional actors and actresses, a milestone in Chinese Christian theater history. During the rehearsals, some of the actors revealed they have never heard of the Old Testament or the story of Ruth. Some said they were deeply touched by her story. Christian cast members began to share with them how Jesus changed their lives, and at least one actress accepted Christ.
When I rehearsed the lines, I didn't quite understand Ruth's lesson about God until I became a Christian.
For many Chinese Christians, being part of this play is also a way to rekindle a relationship with Jesus Christ.
For so long, I haven't had time to read the Bible on my own. I used to make excuses to the Lord. While I was practicing the lines, I had the opportunity to read the Bible. I felt the Lord is inviting me to be united with Him again. This play challenged my walk with the Lord.
Not only are the Christian artists in this musical hoping for a positive nationwide response, they're also praying the Chinese audience will develop an interest in knowing other biblical truths. Meng Fei Li, CBN News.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시나이 반도에 위치한 알-아리슈의 기독교인들이 이스마일라라는 도시로 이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생존의 위협을 피해 고향을 떠나는 이집트 기독교인들이 여전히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현지 상황 알아봅니다. 중동 아프리카 연구소 공요셉 소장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IS로 인한 고통이 여전한 이집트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스마일라는 어떤 도시입니까?
네, 이스마일리아는 구약의 아브라함, 요셉, 야곱, 모세가 지나간 땅이고요.
네,
예수님과 그의 가족이 베들레헴에서 이집트로 오실 때 지나가신 땅입니다.
그렇군요.
네, 1863년 이집트의 왕 이스마일이 수에즈 운하를 건설하면서 이 지역의 이름을 자신의 이름을 따서 이스마일리아라고 불렀고 1932년 하산 알-반나가 이곳에서 무슬림 형제단을 창설했던 유명한 곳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2013년 무슬림 형제단의 무함마드 무르시 대통령이 하야하면서 그전부터 치안 불안이 심했던 시나이 반도 북부에서 IS 대원들이 활동하고 있고요. 지난달 21일 동안에 7명의 기독교인이 시나이 반도 북부에서 살해돼서 148가정 523명이 이스마일리아로 피신했습니다. 그러나 네, 피난민의 의식주 문제와 자녀들의 교육 문제, 그리고 두려움과 배고픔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합니다.
예, 예. IS가 이집트 기독교인들에 대한 공격을 끊이지 않고 해왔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지요?
네, 이집트 기독교인들은 전 국민의 10%인데요. 금년 초 알렉산드리아에서 기독교인 2명이 무슬림에 의해서 살해되었고 남부 이집트에서는 기독교인 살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집트 기독교인들은 여전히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고요.
네.
콥트 기독교인들을 목표로 삼은 이유는 기독교인들이 이슬람의 무함마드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극단적인 사상을 갖는 무슬림들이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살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아랍혁명 이후에 치안이 아직도 안정되지 않았다고 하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최근 전례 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고향을 떠나서 난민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집트 정부의 노력이 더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떻게 이런 위협이 좀 해소될 수 있을지요?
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이집트 정부는 사건들이 생길 때마다 테러 행위를 규탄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런 테러를 막는데 실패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그래서 한국의 일부 여행객들이 시나이 반도를 다녀왔다고 자랑하면서 이집트가 안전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예.
아직은 뭐 저희들이 장담할 수는 없고요.
아, 그렇군요.
우리가 바라기는 이집트 정부가 테러와의 전쟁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를 하고요. 이집트 기독교인들이 이런 치안 불안과 살해 위협으로 이집트를 떠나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아시는 대로 아랍 혁명 이후에 수십만 명의 기독교인들이 이집트를 떠났고요.
네.
이라크, 시리아 등지에서도 기독교인들이 많이 중동 땅을 떠났는데요. 사실은 중동 땅에 있는 이 기독교인들이 정말 교회의 그루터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 땅을 지키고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아랍 지역에 있는 이집트, 레바논, 요르단, 팔레스타인, 수단에 있는 신학교들을 우리가 지원한 일을 계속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전히 고향을 떠나 난민이 되고 있는 중동 기독교인들을 잊지 않고 기도해야겠고요. 그보다 이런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지내면서 개인 경건을 위해 미디어 금식을 한다거나 해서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을 의식적으로 차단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묵상 훈련에 도움이 되는 영화나 책을 찾아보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런 분들에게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한 주간의 기독교 문학의 소식 박여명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얼마 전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매년 우수한 기독교 양서들을 선정해 기독교인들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총 29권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오늘은 그중에서 8권을 문화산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를 찾아온 기독교 서적들은 몇 권이나 될까요? 제33회 기독교 출판문화상은 지난 8월부터 9월까지 48개 출판사 총 252종의 책을 접수받아 2차까지 심사를 거쳤는데요. 어린이, 청소년, 신앙 일반, 목회자료, 신학 총 5개 분야에서 수상한 작품은 총 28개. 먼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책부터 만나보실까요? 여기 작은 체구에 3살 정도의 지능을 가진 한 아이가 있습니다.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손이 먼저 나가고 대변을 보고도 아무렇지 않게 슥 바지를 입고 돌아다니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 언제나 도움이 필요한 아이 준구와 그 엄마의 이야기가 버들 부인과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책에 담겼습니다. 준구의 엄마인 유준경 작가가 직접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린 작품인데요. 지적 발달장애 아이를 둔 엄마의 자전적 에세이로 수채 기법과 소묘 기법을 이용해 버들 부인과 아들의 슬픔, 고통, 환희 등의 감정을 다채로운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계속해서 심각해지고 있는 교회 학교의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대안 중에 하나일까요? 청소년 분야에서는 보다 쉽게 성경 말씀을 접할 수 있도록 돕는 책들이 각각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구약 1, 2편, 신약 총 3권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재밌는 성경은 출간 당시 6개월 만에 2만 부가 판매되며 큰 사랑을 받은 바 있습니다. 120명이 넘는 주연 조연급 인물들을 중심으로 성경을 마치 드라마처럼 구성했다고 합니다. 당신을 위한 스토리 바이블은 구약과 신약 두 파트로 나뉘어 있는데요. 17년간 동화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영국인 저자가 성경의 진리를 재미있는 언어와 표현력으로 전달하면서 기독교인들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앙 일반 분야로 넘어가 볼까요? 올해는 특별히 독특한 아이디어를 가진 작품들이 많이 출간돼서 즐거움을 더했다고 합니다. 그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두 작품 소개해드릴게요. 결혼은 우리 인생에서 참 중요한 전환점이 됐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기 위해 주신 사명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문제는 결혼이라는 게 참 어렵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메시지가 있는 여러 권의 사진집을 펴냈던 이요셉 작가가 이번에는 결혼이라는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결혼이란 결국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 앞에서 순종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저자는 총 4부에 걸쳐 연애와 결혼에 대한 실질적인 Q&A를 통해 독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앙일반 최우수상 수상작은 제럴드 시처의 영성의 깊은 샘입니다. 수년에 걸친 연구와 강의로 완성된 이 책은 연대기 순으로 기독교 역사를 개관하고 있는데요. 증거, 일상성, 모험 등의 주제를 통해 영성의 흐름을 조명하고 역사 속 인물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통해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찾고 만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목회자들과 사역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들입니다. 목회 자료와 신학 분야인데요. 특히 역작이라고 불릴 만한 작품들이 많이 출판됐다고 합니다. 먼저 고고학으로 읽는 성경은 이스라엘의 주요 유적지 발굴 탐사와 해박한 고고학적 지식을 토대로 성경 속 사람들과 주요 지역들을 알기 쉽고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사진과 재현 그림들을 통해 더욱 생동감 있게 성경의 현장을 만날 수 있죠. 거룩한 칭의는 역사상 최고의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킨 복음주의 대각성 운동 설교자들과 청교도들의 조직 신학을 조명하는 책인데요. 크게 두 편에 걸쳐 행함 있는 믿음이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33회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 영예의 대상은 생명의 말씀사에서 출간된 문병호 저자의 기독론에 돌아갔습니다. 모든 심사위원들에게 최고 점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문병호 저자의 기독론은 크게 6부로 구성돼 있는데요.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날에 이르는 기독론과 관련된 주요 작품들을 분석한 것은 물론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여러 학설들을 소개하면서 성경의 가르침에 충실한 참교리를 심화시키고 있는 책입니다. 말하자면 기독론에 대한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목회자들에게는 설교와 목양을 위한 좋은 교본 역할을 할 수 있겠고요. 일반 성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아는 데 유익한 길잡이 역할을 해줄 책입니다. 책의 두께만큼이나 우리를 고민하게 하고 성장하게 할 것 같네요. 제33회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은 전체적으로 책들의 수준이 상향 평준화되었다는 총평을 냈는데요. 무엇보다 우리 신앙인들이 예배를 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양질의 도서들을 통해서 진정한 신앙인의 길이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의 기독교 문학의 소식 정리해드릴게요.
Inspiration comes from anywhere.
위대한 낙서 더 그래피티 전이 오는 3월 12일까지 열립니다.
I'm Nick Walker, and I guess it's no different really to me wanting to find a wall in a built-up area with a kind of crazy footfall.
팝아트 이후 동시대를 기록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술로 자리 잡은 그래피티를 알리기 위한 전시인데요.
You never know who's going to pass by.
전 세계에서 활발하게 활약하고 있는 미국, 영국, 프랑스의 그래피티 작가 7명을 엄선해 그래피티의 역사와 현재, 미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So it's having your art out there, but in a different environment. You need to apply parts of that imagination into reality and stuff, and just out of nothing.
17세기 일본의 천주교 박해를 다룬 엔도 슈사쿠의 침묵을 원작으로 한 영화 사일런스가 개봉했습니다.
Ferreira is lost to us. He denounced God in public and surrendered the faith.
실종된 스승을 찾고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일본으로 떠난 선교사 2명의 실화를 담고 있는데요.
That's not possible. This is in your hearts and both of you.
거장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으며 앤드류 가필드, 리암 니슨을 비롯해 카세료, 아사노 나타노부 등 최고의 배우들이 열연을 펼치며 절찬 상영 중입니다.
Then I must trust God.
미국의 힐송으로 불리는 베델 워십이 내한했습니다. 오는 25일부터 26일까지 베델 워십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worship 리더들과 함께하는 세미나와 베델 Worship Night 예배 집회, 민족의 치유를 위한 기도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티켓은 자유가격제로 판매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부담 없이 집회에 함께할 수 있다고 하네요. 대학로 여우별 시어터에서는 한 인간이 절망적인 삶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성찰을 그린 뮤지컬 더 나은 노래가 진행 중입니다. 인간의 깊은 절망과 고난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해하며 답을 찾아가는 뮤지컬인데요. 오는 5월 7일까지 만나보세요.
코셈추위가 풀리고 당분간은 온화한 날씨가 이어질 거라고 합니다. 따뜻한 날씨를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기분 좋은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언제든지 아래 전화번호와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인터넷을 통해서도 방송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